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한정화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뭘 해도 안 되는 날 있지 않나요? 평생 안 냈다가 하필 아침 회의 있는 날 지각을 한 겁니다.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제정신이야? 에이!
제, 죄송합니다.
됐고! 얼른 보고서 내.
어, 보고서. 아, 제, 제가 아침에 너무 서두르, 서두르다 보니까 저 집에 두고 어,
뭐? 그 중요한 걸 집에 두고 왔다고? 자네 정말 제정신인가?
부장님 진짜 진짜 부장님 같으세요.
<laughs>
그 후로도 계속 실수하고 야단 맞고 에휴. 헤이 타일러, 이런 날 쓸 수 있는 표현. 하루 종일 일이 꼬인다 꼬여. 진짜 미국식 영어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삼육공사 번님이 타일러 한국에서는 선물로 칼이나 가위를 주면 인연이 끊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혹시 미국에서는 이런 선물은 되도록 안 한다 하는 거 있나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왜 이렇게 웃으시죠?
칼이나 가위를 선물하면 뭔가 되게 뜬금없을 거예요.
아, 미국에서도?
<laughs> 네, 그냥 뜬금없어요. 네. 아니 이거를 왜 <laughs> 이거를 뭘 하라고 주시는 거지? <laughs> 아, 그러니까 살림 차릴 때는 뭐 괜찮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근데 미국에서는 이런 거 선물하면 안 되는 거.
오히려 한국에서 요리할 때 가위를 쓰잖아요.
음.
예, 그런 걸 미국 분들한테 선물하시면 허, 진짜 좋아하십니다. 예.
아, <laughs> 그,
예, 세상 편하다고 막 그런 거 한 번도 주방에서 가위를 써볼 생각이 없었다.
어.
막 되게 되게 좀 많이 좋아하시는데, 네,
음. 어. 일단 한국에서는 연인끼리는 신발 주고받으면 도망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런 건 미국에는 없습니다. 네, 네.
없죠. 그래서 우리 신발 선물하잖아요. 제가 혹시라도 타일러는 게 선물하면 그냥 신발값으로 천 원을 받아요. 재밌게. 아, 그 신발값 줘 이거 그냥 천 원 뭐 이렇게.
아, 그래요? 아, 아.
왜냐면 떠나고 거리가 멀어지고 그러니까. 어, 이런 게 또 별로 없군요.
<laughs> 네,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하나 나올 때까지 하려고 했는데 안 나오네요.
<laughs> 없어요.
생각보다.
네.
<laughs> 네, 냉정하게 또 잘라서 없어요.
<laughs> 없어요. 네.
가위처럼 칼처럼 딱 잘랐어요.
네, <laughs> 싹싹.
자, 근데 오늘 표현이 하루 종일 일이 꼬인다 꼬여. 일단 정신없는 걸로 I am absent 해볼까요?
네.
absent.
Absent. I'm absent. 자, absent라는 단어가 그 자리에 없다는 거잖아요.
음흠. 네.
부재.
어허.
I am absent라고 하면 제가 부재 중이다 라는 말이고 그게 정신적으로 예, 그러면 absent-minded라고 해야 돼요.
어. 어, 정신이 나갔다 하려면? 아, 아, 오케이.
네.
Absent-minded.
네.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약간 우주인 같다는 얘기인 거예요. 네. Absent-minded.
바로 정답 갈게요.
네.
I messed up all day.
I messed up all day.
Mess up.
아,
정신 없는 거잖아요. 막. 막 우왕좌왕 엉망진창.
아, 이거를 좀 순서를 바꾸거나 조금 바꾸면 말이 되는 문장이 될 수는 있어요. 네.
아, all day messed up?
아, all day 음, messed up.
하면 그 오늘 정답이에요?
아니요. 네.
아, 아니에요?
근데 좋은 표현이에요.
아, 나 깜짝이야.
네.
어, 아, all, 어, 어, 설렜어요.
<laughs> 설레셨구나.
All day 뭐 messed up 하면 돼요, 그러면?
<laughs>
그렇게 하려면 all day,
My whole day was was messed up.
my whole day was, 아, my whole day was messed up 하면은 되지만 오늘 준비한 표현은 또 아니고.
네, 네. 네.
그럼 타일러가 준비한 하루종일 일이 꼬인다 꼬여는 영어로는 어떻게 합니까?
네. It's just one of those days.
One more time, please.
It's just one of those days.
It's just one of those days. Those days가 나왔습니다.
네.
One of those days.
네, 네. One of those days.
One of, one of까지 아시겠죠? Those, those 스펠링은요?
Those. T H O S E. Those.
근데 one of those days 이게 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아, 그냥 그런 날이에요. 예.
아,
그냥 그런 날 중에 한 날이에요. 약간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그런 날이 그런 날인 거예요. 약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럼 반대로 one of these days 하면 안 돼요?
예. 안 돼요. One of these days이라는 표현은 있는데 전혀 다른 의미예요.
응.
One of these days, 어느 날. 예.
아, 그냥 one of these days 어느 날.
어, 곧 어느 날에 뭐 할 거다. One of these days I'm gonna win. 어느 날 내가 이길 거야. 예.
아, one of these days I'm gonna get married.
네, 조만간 내가 결혼할 거다. 예, 요렇게.
어, 그럴 때는 one of these days인데 자, 하나 느낌 확 달라지네요.
예. One of these days. 예. 곧 이런 예.
Those가 오면은 그냥 뭐 그런 날 중에 하나.
네.
원래 잘하고 노트북도 잘 챙기고 발표도 잘했는데 오늘은 안 되는 이상한 그런 날.
네. 네, one of those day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음, 그게 앞에 just를 넣으면 좀 느낌이 더 강조되고요.
그렇죠. It's just one of those days. 이렇게 얘기 just랑 이게 아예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어.
이거 가끔씩 이 전체 문장이 가사로 나올 때가 많아요. 예. It's just one of those days. 이게 막, 막 랩이나 이런 거 나올 때도 있었고요. 예, 예전에. 예.
어느 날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했는데 거절받았어.
네.
It's just one of those days.
맞아요. 네, 맞아요. 오늘 안 좋은 날이었는데 그거 굳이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아, it's just one of those days, you know? <laughs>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네.
고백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결국은 고백을 했지만 음, 그녀는
네. 어떻게 써? 막 이럴 때 어, 그냥 one of those days.
그녀 다른 남자친구가 있대.
<laughs>
It's just one of those days.
그죠. 맞아요, 맞아요.
자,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한정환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laughs> 즐거웠어요. Bye bye.